이제 볼다이크 하드 갈 겁니다. 오늘 곰캐님이랑 좀 재밌게 잘해볼게요. 곰캐님 댕빡 보수예요, 님들. <laughs> 이것발이 아니라 그냥 이 분석력이라 그래야 되나? 관찰력이 지린다 그래야 되나? 게임 적응하는 속도가 진짜 지리더라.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짤 패턴 파악하는 속도랑 브리핑하는 거 보고. 제가 소심하게 디엠으로 여쭤봤어요. 곰캐님 혹시 제가 원래 레이드하면서 장난하던 대로 좀 해도 괜찮을까요? 그랬더니 곰캐님이 아우 편하게 하시면 좋죠 그러셔가지고 오늘은 좀 어, 평소 하던 레이드대로 어, 혹시 오늘 좀 재밌게 해도 괜찮을까요, 선생님들? <laughs>
지난주보다 더 재밌어 줄 수 있나요?
<laughs>
지난주보다 훨씬 재밌을 수 있죠.
오늘 물공 따나요? <laughs>
아, 무조건이죠.
아, 무공. 아, 오케이. 무공 지향파. 좋아요.
오케이.
지향인가요? 지양인가요?
일단 제 발음은 뭐 각자 판단하시고.
<laughs>
예.
이제 뭐든 확실한 건 좋지 않죠?
일단 지난주 저희 그 퍼킬 지향팟은 확실히 지향이 맞았거든요.
<laughs> 아, 제가 범인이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가. 선생님들은 다 잘하셨는데
저도 많이 죽었어요 이것만.
아니 아니에요. 뭐 아니 아니 우리 잘했어.
아, 대언에 꺾일 뻔 했는데
살짝 뭐. 아, 저는 심지어 꺾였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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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님 혹시 홀리님 좀 불러도 되나요?
부르, 부른다고요?
많이 찾을 수도 있다. 블랙 consumer가 두 명이네 오늘. 나도 무, 무지하게 부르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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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좀
가자 가자 가자. 홀리님 힘을 주세요. 홀리님.
제발 제발.
아이, 찌야!
<laughs>
정면 조심해주고. 누구 맞았나? 와, 너무 부럽다.
예.
저 튼튼함. 하지만 오늘은 저도 튼튼하다는 거.
비기 튼튼한가요?
아, 무지하게 튼튼하죠. 그냥 다 맞아요. 어, 뭐야, 뭐야. 오, 야, 야, 한숨이.
어 뭐 맞았구나.
오, 아우, 난 이것도 맞더래.
카이
나이스 율법. 너무 달고.
맞아 그냥 싹 다 맞아 그냥.
카운터 나온다.
카운터.
맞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하, 나이스!
달아요 달아요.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는 믿으라고.
나왔다.
자, 이거 초록색 세 개 먹기.
네. 이치, 니, 산 먹어주고.
자, 부탁합니다.
음, 하는 중, 하는 중.
홀리님 힘을 주세요.
오케이, 버플.
아, 이야, 너무 맛있고.
야, 저게 입질이지 저게.
어 맛없어.
<laughs> 변신을 할까 말까 고민되는데.
조심 드리고 아마 이동할 것 같은데 얘 이동하고.
침묵 안 터지네.
어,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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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아이고,
바로 쓰래, 바로 쓰래,
나가야 돼, 나가야
아이고, 아이고.
바로 쓰래.
돼, 나가야 돼.
네.
메두사 못 봤다.
아마 이제 갈 듯? 감사합니다. 곱삼.
아이고.
네.
사방 분진자오. 분진자오.
버서커 두 개째 넣는 중. 세 개째 넣는 중. 네 개째 넣는 중.
초. 자, 지금 화수 던질게요.
네.
넵.
따.
야!
아홉 오천만 이렇게 요란하게 했는데 투사 이러면 조금.
아니 저도 그 입대를 좀 치는데 이게 결과창에 반영되기까지 하려면은 재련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되더라고.
네. <laughs> 연금술도 해봤다고요.
야 이거는 그냥 쏘고 죽자. 이거는 아드로핀 먹은 거에서 그냥 쏘고 죽었어야 됐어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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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저게 맞아.
<laughs> 이거는 쏘고 죽는 게 맞았어 이거는.
어,
그렇지.
어, 무공 컷! 곰캐 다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왜냐면 저희 지향 파티였기 때문에
<laughs> 아, 죄송해요. 어, 네.
아
처음부터
아, 확인 확인
지향이었구나.
예, 무공 지향 성공.
확인이요.
지향 성공 이거지.
아 투사야.
어.
와 아니 아니 이게 포강?
이거지 이거지.
아니 곰캐님 좀 섹시한데요?
구속구 보이콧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런 거.
가자.
그런 사람 아니에요.
스페이스! 씹어주고.
던져 놓을게요.
네.
아, 딱 썼어야 돼.
무시해주고.
잡힐 것 같은데?
바닥 피해주고.
응, 잡혀.
됐네요.
무력. 다다다다다다다.
안 쓸 거예요.
네.
네.
딸패 두 번 피할, 세 번 피할 생각.
앞에 이거 남아피?
위로.
안 그러면 먹는다, 그냥.
제가 제가 딱 있다.
간다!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버서커! 소리! 어, 됐어. 됐어, 됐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laughs>
이거 무력 안 되고.
네, 무력 안 되는 거 끝나고 장판 피할 생각?
네.
장판!
브레스 나오지 않나?
네. 저요? 던지라요? 던져요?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 카운트하고
아직, 아직이요, 아직. 카운터 쳐야 돼요.
아 확인. 어 나이스 카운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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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하고 해야 돼.
Good!
무력하고.
네 던졌습니다.
무력해주고! 지금 던져둘까요?
지금 던, 던.
오.
이거 소다곰님 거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파괴 준비.
네. 파폭 던져놨습니다. 간다! 버서커! 어, 어,
니코가 <laughs> 감당을 못, 못, 못하는데.
나 아홉 시. 음.
곧 넘어갈 듯.
네. 아, good. 제일 잘생긴 사람 두 시.
자, 제가 세 시.
교만 아홉 시입니다. 교만 아홉
오케이,
아홉 시
시.
교만 아홉 시.
확인.
오케이, 교만 아홉 시에.
교만 아홉 시. 버서커 무빙이 정신 못 차리는 중.
교만해주시 열한 시에요. 열한 시.
열한 시 확인, 열한 시 확인.
열한 시 확인.
무지하게 뛰어가는 중. 파멸 아닌 버서커의 매침 폭딜 중. 또 차주고!
나이스.
나이스!
피 한번 패턴 보고 먹을게요.
어, 잠깐. 아, 아니, 홀리님, super nice shield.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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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잘 봐요.
뒤조심, 뒤조심. 나이스.
아,
잠겼다.
도망가 버렸구만, 나약한 녀석.
<clears throat> 아, 근데 진 것 같은데.
이거 구-, 구속도끼 개수 좀 알려주세요.
하나.
저 두 개요.
서커 하나요?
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중앙에 석커 떨궈놓고 시작할게요.
네.
네, 중앙에 서커 하나 떨궈놓고 시작 확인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잠깐만.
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어, 뭐야, 어, 순간 렉 걸려가지고 큰일 날
왼쪽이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할 거예요.
뻔했네.
왼쪽. 스페이스 써놓으니까 풀렸네 이게.
버서커 뛰어가는 중. 요리 피하고, 조리 피하고, 요번 거 피하고 스페이스 생각하고.
오.
이번 거.
어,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어, 한 번만. 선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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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보.
이거, 이거 안 될 거예요 아마.
어, 아.
그거 안, 안 풀려요.
아, 그래요? 아, 손도 안 돼요, 이거?
음.
음. 이거 그러면은 중앙에 인
아, 여기가 참 마다 마의 구간이다.
곰캐님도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안 돼. 어.
아, 그렇구나. 아이고.
아, 잠깐만.
아, 제가 죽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이거 왜냐면은 그거 딱 떨어지는 거에 저도 어, 그 억까 많이 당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저도 확인하고 간다 그랬는데, 아, 아쉽다.
머리 위로 떨어져가지고 방금.
이게 저도 이게 가다가 봐드리고 싶은데 무서워가지고 <laughs> 같이 좀
맞아, 맞아, 맞아. 빡세 저거 너무.
아이, 틀서커 이 녀석 이거 느낌 너무 없는데? 느낌 충만하게 가보죠, 요번 판.
아니 근데 어? 죽었다.
괜춘, 괜춘, 괜춘.
다시.
그래서 아까 삼십 줄에서 죽은 서커보다 이백오십만 배 나은 데스. 괜춘, 괜춘.
<laughs> 네.
정말 하찮게 죽었어요. 아르고스 뒷발차기보다 더 하찮게 죽었어.
<laughs>
저희가 처음 했을 때는 오프닝 때만 좀 약간 이거 왼쪽으로 가야 돼요.
이번에 죽으면 데메리. 죽으면 오늘 버서커 대검 분지릅니다. 광기로 가야지.
야, 이거
오, 무서워.
지금 스페이스!
굉장히
아,
오, 아, 죽었다. 아,
아, 에.
어, 어.
어우, 됐어. 상남자는 이런 거 안 빼. 아,
아,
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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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는 맞겠다. 어우, 아.
전 처음부터 빠져있을게요. 그러면 자, 홀라코 준비.
어. 네.
네, 가운데 서 있을게요. 가운데
아주
주시자 가운데
주식.
very, 아주 very
생각.
주식.
깔끔하다는 얘기
네. 지금, 지금,
주식 가운데, 주식
말씀드릴게요.
지금, 지금, 지금 던져야 돼요, 지금.
가운데.
안에 터지고 들어가요. 터지고, 터지고 들어가요. 터지고.
확인, 확인. 이거 잘 된 듯? 이 정도면? 제가 던질게요.
네. 인파님 확인이요.
던지는 거 맨 처음.
한 번 더 온다.
확인.
아이고, 피면으로 씹어주고.
브레스 하면 주식 가운데.
네.
던져놨어요, 거기? 여기 던져놨어요, 여기.
네. 여기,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나 투야, 자식아.
점프.
됐다, 됐다, 됐다. 무력생각, 무력생각.
아, 근데 너무 빠른데? 야, 뒤 왜 이래, 이거. 안 돼.
죽여버려 그냥.
아, 포각 형님, 조금만 천천히. 아, 형님.
죽여버려 그냥. 버프 다 있고 딜러 스토리 다 있다.
자비를 백 퍼센트 에라 모르겠다. 나도 아드로 딜깡.
죽어 그냥. 어?
누가? 어, 싹 피해주고.
죽어. 없이 육오공이면 좀 이상한데 데미지가? 아,
못 쳤다.
와.
아까.
아, 졌다.
나이스, 나이스.
아, 졌다. 어, 너무 세다. 포강이랑
아,
어.
벽.
힘들다. 라카 있어서 힘들다. 아, 나이스.
어, 밑줄.
다관 보여준다. 비기 버서커.
아이고 뭐 혹시 선생님들 뭐 아하이.
이게 좀 지금
그래도
아, 곰캐님 요거 가격
가격이 좀
저희 비싸긴
제가
되긴 합니다.
하는데 예.
이제 알, 알아왔거든요.
아이 그럼요.
<laughs> 아, 아,
예. <laughs>
이게
<laughs>
이게 딱 가격이 그래요.
최소 만 골이어도 이득이라는 소문이 있어.
그렇죠. 예예. 알고 있습니다.
어, 어,
지난주에 제가 이렇게 입찰을 하려고 했는데
어. 지금 얼마죠?
지금 한
거 거진 한 지금 지금 하나에 구백 골이거든요. 아까 보니까 연성 한 번을 사서 하려면 칠만 골 있어야 돼.
와, 그럼 저게 엄청, 와, 아니,
와. 아 비싸 비싸요 저거.
그러면 그냥 이삼만 골 하는 거예요.
아, 곰캐님 날먹하셨네요.
최소 한 <laughs>
저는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아, 아, 아니, 어.
근데 저게 또 그 좋긴 하죠.
<laughs>
<laughs>
Ooh, yeah. Joy to the